시편 오십 편 이십삼 절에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그랬거든요. 이 말이 무슨 말씀이냐면요, 정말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가장 영화롭게 하는 예배는 여러분 일상 속에서 감사로 시작되어진 예배다. 그런데 대부분 사람들 보면요, 아, 그 일상에 대한 감사를 모르고 사는 사람들이 너무 여러분들이 그냥 보고 이렇게 듣고 말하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 줄 아세요?
너무 많아요. 여러분이
볼 수 있고 들을 수 있고 말할 수 있는 것 굉장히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해야 돼요. 그 입도 하나밖에 없고 이 귀도 귀, 귀, 귀 듣는 거, 눈을 보는 거 그 한 개, 한 개씩밖에 없는 것인데 그것 가지고 그냥 틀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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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틀린 말하고 틀린 거 듣고 틀린 거 보고 못 보고 못 듣고 말 못하는 사람들 위해서라도 그 사람들을 생각해서라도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뭐
진짜 감사해야 돼요. 더군다나 여러분들이 복음 가진 교회, 복음 가진 교역자들, 복음 가진 중직자들, 복음 가진 성도님들, 복음 가진 렘넌트들과 함께 예배를 드릴 수 있다. 요즘 저절로 감사가 저절로 나와져야 돼요. 감사가 만약에 안 나온다, 치유 안 됩니다. 이런, 이런 상황 속에서도 감사가 안 되어진다, 응답 받을 수 없어요. 이런 상황 속에서도 만약에 감사가 안 되어진다, 운명 뒤집을 수 없어요. 창세기 삼 장 운명은 뒤집어, 어, 뒤집어졌을지 모르지만은 여러분의 삶의, 삶의 운명은 뒤집을 수 없어요.
오늘
본문 일 절에 보니까요, 예수님께서 제자들하고 길을 가시는데 날 때부터 소경된 자를, 날 때부터 이 말은요, 운명이다 그 말이에요.
예, 만난 거예요.
운명에 묶여버린 거예요. 운명은요, 자기 자신이 어떻게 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저와 여러분이 이 시대에 태어나고서 싶어서 태어난 게 아니에요.
저와
태어나 보니까 이 시대에 태어난 거예요.
너무
너무 감사가 없어 사람들이. 얼굴을 쳐다보면요, 너무 감사가 없어 사람들이. 말하는 거 보면 너무 감사가 없어요. 정말이에요.
예,
진짜 운명이 뭔지 아십니까? 진짜 운명. 진짜 운명은요, 저와 여러분이 완전 지역 배경 속에 그 운명으로 태어난 거예요.
태어나 보니까
지역 배경 속에. 그리고 완전히 저주재앙 가운데 있는 운명으로 태어난 거예요. 그리고 완전히 사단에게 잡힌 운명이라. 태어나 보니까 그런데 어떡할 거예요? 이걸 보고 창세기 삼 장 운명이라고 그래요. 이 운명에서, 이 운명에서는요, 아무도 벗어날 수가 없어요. 아무도 거기서 빠져나올 수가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를 보내신 거예요. 창세기 삼 장 하나님 떠나 죄 가운데 빠져 사단의 손에 잡힌 이 운명에서는 아무도 벗어날 수가 없기 때문에 그 문제 때, 그 운명 때문에 모든 문제가 왔잖아요. 영적인 문제, 우상 문제, 정신 문제, 육신 문제, 내세 문제, 후대 문제 다 온 거예요. 근데 그 운명에서 아무도 벗어날 수가 없어. 돈으로도, 돈으로도 벗어날 수 없어요. 명예, 권세, 인기, 성공, 출세, 지식 다 가졌다 할지라도 거기서는 벗어날 수가 없어. 그래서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보내신 거예요. 여러분이 정말로 지난주에 하나님 말씀을 정확하게 붙잡고 여러분 삶 속에 성취가 되어졌다면요, 여러분 오늘 예배 드리기 전에 이미 감격이 옵니다.
그리스도를.
그러면요, 교회가 가고 싶다 정도가 아니고요, 가기 전에 역사 일어나 버려요.
감동이 와요.
교회 와서 앉아있는데 역사 일어나 버려요. 메시지 듣는데 역사 일어나 버려요. 찬양 듣는데 역사 일어나 버려요. 어떻게 해서 여러분, 여러분, 여러분을 끝까지 멸망시키려고 하는 창세기 삼 장 운명과 이 삶의 운명을 뒤집을 수 있냐? 여러분이 하나님의 계획을 붙잡을 때입니다. 하나님의 계획을 붙잡을. 오늘 이 절 삼 절에 보니까 제자들이 예수님께 묻잖아요. 이 사람, 이 사람이 맹인으로 난 것이 이 사람 죄입니까? 부모 죄입니까? 이렇게 물어봅니다. 그때 예수님이 삼 절에 대답하십니다. 이 사람 죄도 아니고 부모 죄도 아니고 그에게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심이라 그랬죠. 하나님의 계획이 있다 그 말이에요. 그 사람한테. 여러분 가정에 문제 있습니까? 그 문제에 하나님의 계획이 있어요. 여러분 개인에게 문제 있습니까? 그, 거기에 하나님의 계획이 있는 거예요. 절대적 계획이 있어요. 사단은 지금도 이렇게 얘기합니다. 나 때문이다. 너 때문이다. 부모 때문이다. 자식 때문이다. 남편 때문이다. 아내 때문이다. 그 사단이 하는, 사단이 하는 소리예요. 사람이 하는 소리 아닙니다. 그 사단이 하는 소리예요. 사단은 지금도 그렇게 얘기합니다. 이래야 된다, 저래야 된다, 그래야 된다. 그 사단이 하는 소리예요. 이러면 안 돼, 저러면 안 돼, 그러면 안 돼. 그거 다 사단이 하는 소리예요. 사람이 하는 소리 아닙니다. 그거. 사람의 입에서 나오지만 사단이 시켜서 하는 소리예요. 하나님의 사람은 어떤, 어떻게 얘기한 줄 아십니까? 하나님의 사람. 정말로 우리 가정의 문제, 나의, 나의 문제, 우리 자녀의 문제, 하나님의 계획이 뭡니까? 질문해요. 하나님의 계획이 뭐냐고 질문한다니까요. 그러면 하나님의 계획을 붙잡게 돼요. 그러면요, 여러분 운명 뒤집어져 버립니다. 진짜 운명 뒤집어져 버려요.
여러분들이
모든 일에 하나님의 계획만 딱 붙잡아도 여러분 삶의 운명 뒤집혀요. 여러분 언제 우리의 운명이 뒤바뀌느냐, 이 운명, 운명 바꾸는 역사가 일어나냐? 정말로 여러분 그리스도를 만나고 그리스도가 역사하실 때 운명이 바뀌어버리는 거예요. 오늘 사 절 칠 절에 보니까요, 예수님이 밤에, 이제 밤이 오기 전에 일을 하신다. 그러, 그러시면서 이제 나는 세상에 있는 동안에 세상의 빛이다 그랬죠. 그러면서 땅에 침을 뱉어가지고 진흙을 이겨, 이겨서 눈에 발라주면서 실로암 못에 가서 씻으라. 그랬는데 이 눈이 밝아져 버려요. 여러분 과학이나 의학 무시하지 말라고. 그래서 진짜 여러분들이요, 딱 이 예, 과학, 의학의 도움을 받으면서 여러분이 진짜 하나님 말씀에 올인 한번 해보세요. 여러분 혹시 문제 있으면 올인 한번 해보시라니까요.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지는 순간 사단이 딱 그것만 방해하는 겁니다. 어떤 사람한테든지 그것만 방해해요. 옛날이나 지금이나 똑같은데요. 예배 성공하지 못하도록 만들어서 말씀 들려지지 않고 깨달아지지 않고 믿어지지 않도록 그걸로 끝. 그래서 여러분에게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사실이 믿어질 때 운명이 바뀌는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지옥과 저주와 사단에게 잡힌 그 운명이 바뀌어버린다니까. 운명이 바뀌어버리는데 어떡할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에게 그리스도가 그리스도 되어질 때 운명이 뒤집어지는 역사 일어나요. 말씀이 말씀 되어질 때 역사 일어나잖아요. 복음이 복음 되어질 때 역사 일어나잖아요. 목사가 목사 다울 때 역사 일어나잖아요. 장로가 장로 다울 때 역사 일어납니다. 성도가 성도 다울 때 역사 일어나요. 우리 찬양대가 찬양대 다울 때 역사 일어나요.
어머니는 어머니 다워야
역사 일어나고, 부모는 부모 다워야 역사 일어나고, 자식은 자식 다워야 역사 일어나고. 아, 많은 거 아니에요. 그리스도가 그리스도 되어질 때 역사 일어나버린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이요, 정말로 여러분의, 여러분에게 그리스도가 주인 되어질 때 운명이 뒤집어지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 가정, 직장, 산업에 내가 주인이 아니고요, 그리스도가 주인 될 때 운명이 뒤집어진다. 분명히 요한복음 이 장에 여러분 예수를 주인으로 모시, 예수 그리스도를 주인으로 모실 때 기, 물이 변하여 포도주가 되는 기적이. 그래서 예, 언제 운명이 뒤집어지냐면 그리스도의 증인이 될 때요.
일어났잖아요.
오늘 팔 절에서 십이 절에 보니까 이웃 사람들이 아니 저 사람 앉아서 구걸하던 사람 아니냐. 아, 그리고 아니 뭐 다른 다른 사람 같기도 하고 아니야 맞아. 서로 이제 이렇게 분쟁, 분쟁 이제 변론이 일어났죠. 아무리 봐도 자기 자신이 맞다는. 그래 어떻게 눈 떴냐고 물어보잖아요.
느낌을
어떻게 예수 눈 떴냐. 그러니까 예수라고 하는 사람이 진흙을 이겨가지고 내 눈에 바르고 실로암 못에 가서 씻으라 해서 씻었는데, 여러분 증인 돼버리면요 그냥 말을, 말할 필요도 없어.
보게 됐다.
여러분 맹인이 눈 떠 있으면 눈 떠 있는 것은 그냥 서 있, 가만히 있으면. 그래서 예수님 마지막에 이제 분명히 증인되도록 증거를 주시겠다 그랬잖아요.
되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받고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 되리라 그랬죠. 여러분이 정말 영안이 열리면 지안도 열리고 육안도 열립니다. 여러분이 정말로 이제 영역이 회복되어지면요, 지력, 체력, 경제력, 인력이 다 회복되어져요. 신기합니다. 여러분이 영적 서밋으로 가지요, 당연히 기능 서밋, 문화 서밋은 도전하시면 돼요.
결단하고 도전하시면
일단 그러면요, 흑암은요 간담이 녹아. 나는 어떤 일이 있어도 이번 주간에 내 삶의 운명을 뒤집을 것이다.
버립니다.
창세기 삼 장 운명은 뒤집혔지만은 내 삶의 운명을 뒤집을 것이다. 결단하는 순간 하나님이 천군 천사를 통하여. 그래서 여러, 여러분들에게 무슨 일이 있든지 상관없습니다. 무슨 일이 있든지 상관없이요, 하나님의 계획 딱 붙잡으세요. 어떤 일이 있어도 상관없습니다. 하나님의 계획이 뭔지 딱 붙잡으세요. 그리고 그리스도의 역사 일어나도록, 그리스도의 역사를 통해서 정말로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창세기 삼 장 운명과 내, 내 삶의 운명에서 완전히 벗어나는 그런 새로운 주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딱 쓰시길 바랍니다. 뭐 하게요? 그래가지고.
삼천 제자운동, 대전과 세종에 삼천 제자운동 일으키고 삼 시스템 성전 회복해가지고 이삼칠 나라 진짜 살리는 증인으로, 이 증인으로 서기 위함이에요. 이 축복이 여러분 삶 속에 임하는 새로운 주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